잘하는 애들인가? 얘네 처음 보는 어,
예전에
어,
정정도 어디서 많이 본 것 같다.
오늘 처음 봐. 많이 봤는데.
아, 근데 정정 처음 보는데?
어쩐지 만난다 하면 정견하고.
그래?
쟤네 백 퍼센트 맞아 있겠다.
어쩐지 말쿠 만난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. 애 다 났다, 이거.
잠깐만.
그냥 다 보라, 이거.
어쩐지랑 진경로도 한 두 번 만난 것 같은데?
격전지 진짜 없잖아.
이거 T 업을 다 먹었다.
여기서 만났어, 세계.
어, 직변. 아이고, 직변이었어, 방향이고.
어, 아, 아, 광역 치고 있었어요.
끝났고 네 개였어요.
원래 노, 원래 노센데.
아, 멈출 수가 없었어.
원래, 원래 저기 노센데 알아.
내 검성했으면 원결이 날 졸라 싫어했을 거야.
바로 차단했어.
아, 근데 저도 이렇게 마도할 때는 못 몰리면은 무조건 광역으로 다 지켜보더라고요.
<laughs>
지원 부경부터 시작해가지고.
면, 면선이에요?
예, 다 쏘게 돼요.
릴리님?
네, 완전히 무조건 가라고 하시더라고요.
그리고 면서.
네, 좀 들어서 평원 끼고.
음,
그냥 이거 정정 안 볼래, 그러면?
봐야지, 그리고, 공절.
음, 그래도 보긴 봐야지.
우리 그때처럼 정령 한 번만 물어주시면 편할 것 같은데. 이거 공성님께서.
공절 빠지고 제가 볼게요, 그러면.
아니면 릴리님이 보고 면제로 풀면 되니까 릴리님이 보고 어
음, 그래도 되겠다.
제가 그럴 여유가 안 될걸요? 개, 개뚜껑 맞을 텐데.
괜찮아요. 그 공절 쓰는 것만 예, 봐주시면 돼요.
아니, 이거 모르자.
다른 분들 그렇게 말씀하세요, 저도.
그냥 공절, 공절 만약에 푸시면 공절 빼면 걔 그냥 보지 말자. 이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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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하자.
네, 맞아요. 공격 풀면 볼, 볼 필요 없어요. 이렇게 복귀는.
그 릴리님 그 지금 타고 있는 스티가 저거 뭐냐 비전이 정화가 되죠?
네네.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저거까지는 안 했어요.
아, 아니에요? 아,
그거 하려면 이제 환희에다가 그 수지까지 빼야 되는데, 환희는 지금 소범님 스킬이랑 충돌해요.
아, 그래.
이거 유민이 직전 때리고 공절 보일 수 있어.
<clears throat> 저 살성 비작 빠지면 내가 볼게, 그냥.
아, 아, 나 직접 켜버렸다.
바로 하자.
어,
이거 검성부터 한번 보자, 일단. 일단은.
정령 일 번 찍어놓는다.
그냥, 그 비피가 쳐갖고.
어.
저희는 검성부터 보는 게 편해요.
내 대상 찍어봐, 엠피야.
치유 오, 육 번, 치유 오, 육 번.
내 대상 찍어봐.
네, 이렇게 번.
형 대상?
어.
또.
삼 번.
어.
삼 번 가자, 이거.
간다. 들어간다, 나.
어. 아, 나 뒤 가.
바로 루멜 날린다.
일 번 찍었어.
오케이.
바로 루멜 날리고.
오케이.
염화.
간다, 이거. 오라!
충대야.
보야, 이거 못 이거 못 찍어.
아.
이 번 가요. 이 번 가요.
돼지 돼지 때려, 돼지 때려.
이 번 가요.
전보야.
됐다.
어.
치 오, 육 번이야.
전보야, 전보.
어.
수박?
공절.
공격할 수 없어요. 거리가 멀어요.
어, 너 수박 한 더, 한
이 번 가요.
이 번.
번 더.
공절 안 빠졌어.
아. 이거 딸, 삼 번 잡고.
딸 이 번.
형, 이거 이제 형이 해야 돼.
오케이, 나 수바 한 번 더. 아이고.
방, 공절인 것 같은데?
일 번 가자.
아, 또 타고, 수바 샀어.
일 번 가자.
어.
아이, 미안.
한 번 딸이야.
오케이, 삼 번 가죠. 공절.
갔어.
먹고 나와. 먹고 나와.
일 번 가요.
풀었어, 풀었어.
풀고요.
오케이.
오케이.
일 번 버리고 삼 번 가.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.
일 번 딸, 일 번, 일 번 마무리하자.
오케이, 일 번 가. 일 번 가, 일 번 가. 이 번 아직 딴데?
난 이번 못 봐.
오케이, 이 번.
이거 빠져, 이제.
한 번 다 땡길게, 애들.
오케이, 공봐.
이번 올릴게.
이거, 이 자리 죽고 가, 밖에.
오케이, 삼 번.
오케이.
치유 둘 가자.
일 번 왔어. 삼 번 봐요, 일단.
오케이. 갖고 와.
일 번 일어났어요.
일 번.
일 번 터져요. 아, 출, 출, 대역, 대역.
일 번만 자르고, 아, 기지 먹었구나. 치유 자르자, 이제.
아,
오케이. 치유 가자.
오 번 가요, 오 번 가요.
한 번만 살려주시겠어요?
오 번 간다.
오 번 가요. 이, 삼 번 일어났어.
아.
이제,
오 번 디피.
오 번 딸.
오 번 터질까?
갔어.
육 번.
아,
이거 이제 격수 봐줘야 돼요. 시험 농장에서.
일 번 가자, 일 번 가자.
이거 잘랐어.
오케이.
하나 더.
오 번 일어났다.
어.
아, 존나.
일 번부터 가죠.
오 번 보자, 오 번.
일 번 계속 가.
오 번 보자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 번.
오 번 딸, 오 번 딸.
오 번 마무리.
육 번, 육 번. 이거 육 번, 육 번 마무리하자. 부활 들어간다.
부활비.
잘랐어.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 전부 이십 초 남았어요.
나다, 나 이거 땅, 땅 칠게, 땅.
어, 부활한다.
아, 야, 침묵이라서 못 쓴다.
형 육 번 내 혼자 괴롭힐 때가 그냥 격수 받아, 이거.
오케이, 오케이.
다 잘리니까. 이거 다 자르면 되자.
일 번 가요.
나 죽었고.
다시 올게요.
이거 다 자르면 되자, 이러면.
다시 와야 되나?
아니, 부활 안 돼요, 이거?
아니, 아니야.
힘들 것 같아요, 힘들 것 같아요.
나 까.
이거 기지 먹어놨잖아. 기지만 정리해도 같은데.
다시 올게요, 다시 올게요.
나 다시 올게, 이거.
다시 다시 올게요.
저 뒤 먹고 사 번이고.
사 번 견제돼?
응, 견제했어. 못 먹기만 할게.
연결. 음.
나 사 번 끝났어, 땅. 다 끝났어.
십삼 초, 십 초 남았어.
못 먹어. 얘네 못 먹어.
오케이.
얘 먹어봤자 이제, 어.
계속, 계속 견제하고 있어.
오케이. 남부 정리, 보이죠,
네, 안 보여요. 남부 없어요, 아직까지.
오케이, 우리가 먹었어. 정비하자.
남부 상자, 상자 까고 갈게요, 남부.
응. 음. 세세요, 그냥. 낙사해도 상관없어. 낙사하는 게 나을 거야, 아마. 차라리. 맞는 사람.
폭 하나 더 나왔어요.
네.
내가 보자.
이거 물약, 그, 타이밍만 계속 먹자.
음.
그, 물약은 좀 저 방어 좀 나오면 주세요. 너무, 저 뚜껑 맞아가지고. 이거, 이거.
못, 못 갔어.
아, 이거 드세요. 드세요.
네, 하나.
<clears throat> 풍, 두 분 중에 풍 하나, 맞자.
네.
어, 그러네.
제가 먼저 드릴게요. 먼저 드릴게요.
다 오시, 아, 나 실수 굴려버렸다, 이거.
너?
이동 주문서.
아니다.
케이님하고 명 다 오시면 드릴게요.
아. 네. 사천 개 빨았네.
이거 그냥, 그, 은희님이 혼자 보시고, 나머지 그냥 검성부터 보는 게 나을 것 같아.
네.
오케이.
아, 저만 정면 계속 보고요?
네.
네.
길 안 나올걸?
요, 요번에 검성 볼게요.
다, 다 오셨나요?
그럼 방송 안 좋을 텐데.
수마도 먹어, 그래도. 심사도 먹어.
이십, 이십 보면 진짜 없어, 진짜.
네.
이 번부터.
오케이.
공절.
아, 저도 걸렸어요.
나 다 걸렸다.
어, 나 통화를
망했네. 이게 다 썼네.
어.
와, 나 어디까지 가는 거야?
일단 가봐요, 이거. 이거 딸. 이거 딸.
네, 형 이제 본보를
왜?
당연히 무적인데 저걸 왜 무적인지.
전부 준다고 그랬잖아요, 이번에. 무적 한 타임, 무적 한 타임 아끼시라고 그랬는데?
네. 아, 말렸다, 이거. 혹 한번 쏘, 쏘서 쏘는 게 나을 것 같아.
가버렸네.
무적 먹었어요, 이번에?
음.
아니, 안 먹었어요. 저 이번 안 썼어요.
네, 여기.
저 스킬 부활 할 테니까 한번 쏘실래요? 여기 경계에다가.
아니, 저희가 들어가 있어도.
응.
막아야 돼, 예. 막아야 돼.
제가 스킬 부활 하면 올 것 같은데, 얘네?
아니, 폭을 아끼는 게
빠르긴 해요, 같은.
어, 포기할게요.
좋아요, 지금. 예.
부활 아직.
네.
점수 조금 빨린다, 이거. 이대로 가면. 이번에 스톱 돼. 일 번부터 보자, 그냥.
다
아니, 내가 쓸게.
아, 아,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
같이 막아, 다 같이.
형이 그냥 일 번 봐주고, 우리가 이 번부터 볼게. 맞은 계열이.
예.
바로 가요. 이 번 가. 이거, 그거 없다? 충이 없다?
상대.
아, 충이가 아니라 저거.
상대. 공절만 맞출게.
나다, 나다.
공절.
어.
캔슬.
아, 너무 땀.
이 번 딸.
이거 하자.
하이. 일 번 공절.
공절. 캔슬 안 해요. 캔슬, 캔슬 안 해. 나, 나 저항 났다. 나, 일 번, 일 번 가자, 일 번 가자.
오케이, 일 번 가요. 아.
일 번 충이 없어. 없대.
이거 육 번 스포? 이거 치유 하나 없다?
일 번 딸.
치유 하나 챙긴 것 같은데. 일 번 계속 가요. 갖고.
어.
치유 한 번 더 매주.
삼 번.
자.
전보 여기 아낄게, 그냥.
어.
전보 왔는데.
뭐 해놓고 있어요.
한 번 더 매주.
아니, 나올게. 그냥 하세요.
어.
이거 애들 쏠라고 그런다.
뒤에 잘린 육 번.
쭉 가세요. 제가 묶고 갈게요.
굳이 조금만, 조금만 더 버티면은 엠피씨 나오는.
그 숨겨진 좀 봐주세요.
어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그거 까는 거 별로 안 좋아요.
오 번 여기 있다.
음.
아, 씨. 뭐야?
원글님, 어디?
일단 나 무식, 멍충형 쪽으로 간다. 나머지 분들 멍충형 쪽으로 다 오세요. 그거 두 마리밖에 없잖아. 한 마리밖에 없잖아. 애들 삼거리 대기.
자, 먹는 중.
어. 숨겨진 거 깐다.
아무런 떠, 이제.
저 이번에 무적 빨게요.
네.
이번에 삼거리에서 한번 싸우자.
네.
바로 오세요.
그럼 살짝 없다, 형.
어, 바로 가자.
A라는 거 보고 갈게.
오 번 가자. 아유씨, 오 번 버려.
오케이.
몇 번이야?
몇 번? 일 번 가자.
일 번부터 봐요.
공절 끊었어.
공절. 끊었어.
침묵?
다시 공절. 못 끊어요.
아, 침, 침묵 때문에. 아무것도 할 수 없어.
오케이, 오케이. 제발. 나다, 이거.
엉배가 폭 먹었지.
아니, 아니야. 엠피가 먹었어.
일 번 가요, 이거.
좀 기다리세요.
영절.
음.
영절 끊었어요.
오케이. 추방 때릴게. 추 다 잔다.
어.
네. 아, 쏘리, 쏘리, 쏘리. 어, 됐다. 쭉 단다.
추복
일 번 딸.
일 번 내가 마무리할게.
한번 더 때릴게. 추복 한 번 더.
이 번.
오케이, 이 번 가요.
이 번 터졌어요.
이번 쳤다.
삼.
삼 번. 한 번 더 생겨.
형 수급 돼?
어, 네네.
걱정 써줘.
수바 한번 쓸게.
어.
아, 안 쓸게, 안 쓸게.
그냥 치우 가자, 치우 가자.
오 번 가자, 오 번 가자, 오 번 가자.
어.
오 번 가자.
이거 미드킹 육 번 쪽 불어주세요.
아브란트거든? 육 번, 육 번 마무리하고, 아브란트 가자.
아, 아브라 가자.
이거 우리만 앞으로 가고, 아니, 동원이 형이 형은 북부 가, 그냥.
자, 가자. 가자, 가자. 오케이.
형 북부 가. 애들 그냥 들어가는 거 봐, 어, 들어가는 거 봐줘, 그냥.
이거 쏠 거야, 애들.
우리 여기까지 잡자, 우리.
용선인데 다 굴러.
이거 잡고 바로 나 폭대기 할게.
오케이. 아.
이거 보급, 보급 안 가면 깔 수 있어.
나 대기할게. 다 올라가자, 그냥.
올라가자. 올라와요.
올라가서.
이거 한 명 올라온다.
다 버려요, 다 버려요.
네.
한 명 올라와.
이 번 자르면서 가요.
무적, 무적 굴려요.
오케이. 이거 한 번 더 드세요, 님.
저 하나 있어요.
어. 오케이. 제가 굴릴게요.
다른 분 주세요. 네. 이 번 자를 수 있어요?
나 이거 폭 좀, 이거.
오케이. 이 번 자르고 아브라한테 해도 되겠다.
대기하고 있어.
이 번 잘랐고요.
아브라한테 기다려. 오케이. 사 번 딸.
한번 내가 마무리할게.
오케이, 아브라 가요.
아브라 잡으면 이제 폭 안 쓴다.
아, 테이 나가 있어. 아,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안에 있어.
올라온다, 올라온다. 아니, 안으로 오세요, 올라오네.
맞으면, 맞으면 돼. 맞아도 돼. 아, 맞아도 돼.
한 명 빠졌나 보다.
나와요. 조금만 있어요.
네.
나와요.
이거 먹어.
뜯어볼 준비.
오케이.
아브라 잡았어?
아,
다
어, 잡았어.
잡았어.
잡았어요.
이거 포기 좀 해줘. 바로 타고 갈게.
일 번.
안 싸도 돼. 어, 아직은 안 들어왔다.
일 번 딸.
일 번 딸, 계속 가요.
아, 이게 아니, 폭 안 쏠 거야. 잡았다며, 아브라.
어.
일 번 다이.
아, 저 왔구나.
오 번 가요, 이거 오 번 가요.
오케이, 오 번.
나 북부 먹을게. 싸우고 있어.
육 번 매즈. 오 번 가요, 같이.
이 번 빼고.
오 번 그냥 너, 오 번, 너 빼실게.
아.
이거 방어 먹어봐. 소리 나 뒤에서. 뒤에 이번.
육 번 가요.
아, 방어 먹어.
아.
뒤에, 이 번 뒤에 있어.
방어 내가 클릭 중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팔성 어딘지 봐봐. 팔성 체크해봐, 지금.
컷.
아, 막아줄게, 막아줄게, 막아줄게.
나가줄게요. 앞으로 다 오세요.
네.
정 앞으로.
팔성 체크해보라.
아이고.
이거 내가 먹을게, 내가 먹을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지켜주고.
오케이, 오케이. 삼 번 막아요.
삼 번?
삼 번.
내가 먹을게요.
아, 이 번 잡아요. 사성 지금 체크가 안 돼. 내가 갈게, 일단.
이, 이거 먹으면 끝나는 거 아닌가? 그만, 어, 끝날 것 같은데?
어, 사성이 먹지만 않으면 끝나.
일 번 딸?
이겼어, 이겼어. 끝났어.
아, 클릭 중, 클릭 중, 클릭 중.
끝났어, 끝났어.
오케이, 나이스, 나이스.
끝났어요. 수고하셨습니다.
이거.
수고하셨어요.
엄청 못하네, 애들.
음.
죄송해요. 용서인데 다 굴러네요. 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요. 너프 됐나? 저항값 몇이에요?
아, 원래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. 다, 공포 저항값 사백, 수명 저항값 오백이요.
와, 줄었네. 육백이었는데, 원래.
됐나요?